네, 안녕하십니까. 이수근입니다. 어, 오늘은 어, 중복지 두 번째 공약을 어, 발표하는 어, 시간입니다. 어, 배포해드린 자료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고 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중복지 이 호 공약, 가난한 국민도 더불어 사는 공동체 복지. 서울 강북구의 채모 할머니는 손녀딸과 지하 셋방에 사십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데 그 액수가 너무 작아서 월세 이십오만 원을 내고 나면 거의 남는 것이 없다고 합니다. 할 수 없이 손녀와의 생활비를 벌기 위해 이 추운 날씨에도 폐지를 줍고 다니십니다. 부산에 사시던 칠십 대 진모 할머니는 지난해 넘어져서 머리를 다치셨습니다. 병원에서 수술을 권유했는데 병원비가 없다고 그냥 귀가하셨다가 그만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복지의 현 주소입니다. 국민연금은 십 년을 열심히 납부해야 겨우 받을 자격을 얻을 수 있는데 국민연금을 받아도 그 액수가 너무 작아서 여전히 가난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아파도 병원비가 무서워 치료를 포기하는 국민들이 있는 나라는 따뜻한 공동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또 가난한데 국민기초생활보장 대상자는 되지 못해 국가의 보호를 제대로 못 받는 차상위 계층의 국민이 많습니다. 철저히 국민의 입장에서 국가의 도움이 필요한 국민에게는 반드시 도움을 드리는 것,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공동체 복지입니다. 첫째 공약입니다. 국민연금의 최저임금액을 보장하고 단계적으로 팔십만 원까지 올리겠습니다. 복지의 기본은 빈곤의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연금이 있는 것인데 연금을 받아도 빈곤에서 벗어날 수 없다면 이것은 제대로 된 연금, 연금이 아닙니다. 국민연금 전체 수급자의 월평균 연금은 어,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삼십육만 원입니다. 이 중 가장 적은 금액을 받으시는 분, 분은 월 육만 원을 받습니다. 국민연금이 아직 성숙 단계가 아니라는 점을 감안해도 너무 터무니없이 작은 금액입니다. 이 돈으로 어떻게 퇴직 후 노후 생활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십 년 이상 꾸준히 보험료를 납부를 해야 받을 수 있는 국민연금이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의 평균보다도 낮습니다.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의 평균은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 오십만 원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 국민연금을 받으면서 기초생활보장자가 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것은 복지 체계상 합리성을 잃은 정책입니다. 십 년 이상 꾸준히 연금보험료를 납부한 국민에게는 국민연금 최저연금액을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저연금액은 현재 오십만 원인 기초생활보장의 생계급여보다는 높고 최저임금 백삼십오만 원보다는 낮은 수준에서 정하겠습니다. 단계적 인상을 통해서 팔십만 원 수준까지 올리겠습니다. 둘째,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 받는 일은 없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보험 본인 부담률을 낮추고 본인 부담 상한제 혜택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기준 비급여를 포함해서 의료비의 본인 부담률은 삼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본인 부담률을 단계적으로 이십 퍼센트까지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의료비 본인 부담 상한제의 혜택을 받는 사람이 전체 건강보험 가입자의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의 혜택을 현재 일 퍼센트 수준에서 십 퍼센트 수준으로 확대하겠습니다. 특히 저소득층과 중산층의 상한선을 낮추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위해서는 비급여를 급여로 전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적절한 비급여가 발생하지 않도록 비급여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치료 서비스뿐 아니라 예방 서비스의 급여화도 지금보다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현재 출산 가정에 경제적 부담을 주고 있는 산후조리 비용도 삼백만 원까지 건강보험이 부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저출산 극복을 위해서도 필요한 제도입니다. 셋째, 국민기초생활보장 혜택을 차상위 계층까지 확대하겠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 대상 선정 기준과 지원을 단계적으로 설계하지 않은 것은 큰 문제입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 단계적으로 지원을 해야 사각지대 없이 빈곤계층을 제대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만 보호대상 선정 기준에 들어가기 위해 더 가난해지려고 애쓰는 일이 발생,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급여별로 기초생활보장자에 선정되지 못하더라도 바로 지원을 끊는 것이 아니라 단계적으로 지원을 줄여나가는 방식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현재 삼 점 이 퍼센트 수준의 공적부조 대상자를 오 퍼센트 수준까지 확대하겠습니다. 넷째, 소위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 어르신들의 기초연금을 차등적으로 인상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기초연금 이십만 원은 노인빈곤 문제를 해결하기에 턱없이 적은 금액입니다. 어려운 처지 어르신들에게는 기초연금을 더 많이 드리는 방향으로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현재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대상으로 지급하는 원칙은 그대로 유지하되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빈곤층 어르신들에게는 어려우신 만큼 자동적으로, 차등적으로 연금액을 인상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앞으로 은퇴하신 어르신들은 국민연금과 기초연금만으로도 빈곤에 빠지지 않고 생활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초생활보장제도는 어르신이 아닌 연령계층에서 장애 등 특별한 이유로 빈곤에 빠진 국민을 위한 핵심 빈곤 대책이 될 것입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쳤습니다. 질문이 있으면 받겠습니다.
저쪽에 손 들고.
기초연금 관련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예.
여기 보시면 아까 네 번째 카테고리에 발표하신 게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빈곤층 차등적 인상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뭐 구체적으로 액수나 시기는 밝히실 계획은 없으신가요?
예. 이거는 저 지금 칠십 퍼센트, 소득하위 칠십 퍼센트를 어, 일률적으로 이십만 원 드리는 현행 방식에서 이렇게 예, 차등을 하기 위해서는 어, 재원이 상당히 필요한데요. 어, 이 부분은, 어, 기초생활보장제도하고 국민연금하고 이거를 바꾸어 나가는 그, 그거하고 맞물려서 한번 재원을 보고, 어, 실행 시기나 이런 것은 조금 신중하게 검토하겠습니다. 이게 전부 다 사실 나중에 재정 수입을 세금을 얼마나 인상하느냐 이 문제하고 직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발표드리는 이 공약들의 어떤 총 지출의 연도별 추계를 하고 난 다음에, 어, 제가 그 시행 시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오십 퍼센트 이하는 뭐 이십만 원에서 얼마를 올리고 그게 얼마나 든다, 이 말씀까지는 오늘은 못 드리겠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세요? 예.
아, 마이크 안 돼. 그 산후조리원에 삼백만 원까지 지원하신다는 거 보면 이게 그러면 아이를 낳을 때마다 병원에 가면 그렇게 삼백만 원까지 그 부담을 줄여주시는 건지 아니면 산모 한 명당 그렇게 책정하시는 건지 궁금하고 또 그 산후조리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 이렇게 하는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
예.
그런 분들과의 어떤 형평성 문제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감사드립니다.
아, 이거는 지금 산후, 산후조리원 가는 경우에, 예, 아이를 이제 하나 낳을 때 그 출산 비용에 딱 해당되는 거고, 뭐 두 번째 아이를 낳으면 또 그렇게 되는 건데요. 어, 이거는, 어, 이 산후조리원을 쓰지 않는 그런 산모들에 대한 그 대책까지는, 예, 따로 준비를 한 게 없습니다. 예.
그 국민연금 최저연금액 보장 부분에서요.
예.
<clears throat> 그게 그러면은 전체 국민연금의 틀에 손을 대시는 건지, 그러면 또 연금 개혁을 한 번 더.
그렇습니다. 예. 아, 이 부분이 뭐 좀 지난번 공무원 연금 개혁할 때 같이 완전히 근본적으로 뭘 뜯어고치는 그런 연금 개혁은 아니고요. 어, 거기에 발표 자료에 있습니다만 국민연금 부과 대상 소득 상한선이라는 게 지금 사백삼십사만 원이거든요. 사백삼십사만 원인데 이게 건강보험이나 공무원연금하고 비교를 해보면 공무원연금은 이 상한이 칠백팔십오만 원이고 건강보험의 경우에는 직장가입자 부과대상 소득 상한이 칠천팔백십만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이 거기에 비해서 국민연금, 어, 상한인 사백삼십사만 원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이 사백삼십사만 원이라는 상한을 단계적으로 올려나가면 거기에서 국민연금의 재정에 상당 부분 재정이 튼튼해지면서 그 돈을 결국은 이 단계적으로 팔십만 원까지 올리는 대로 이렇게 쓰는 거니까 결국은 어떻게 보면 상한선을 올려서 밑에 부분을 이렇게 팔십만 원으로 계속 단계적으로 올리니까 이거는 이 약간 누진 구조를 좀 강화하는, 그러니까, 어, 소득이 더 많은 분들한테, 어, 연금 그 보험료를 더 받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이, 그, 이 소득 이 적은 분들의 연금액을 더 보장해주는 그런 구조로 가는 거고, 연금 재정 자체는 그 안에서 이렇게 조정해서 해결한다. 그 포인트만 있기 때문에 국민연금 전체를 어떻게 손을 대고 이런 거는 아니라고 보셔도 됩니다. 예.
그러면
지금을 이런 걸 손대는
예, 예. 그거를 손대지 않고 그대로 두면서, 두면서, 어, 그 위에 상한만 올려도 재정 수입이, 국민연금 재정 수입이 더 커지니까, 그러니까 그걸로, 예, 그, 이 팔십만 원 그걸 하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추가 질문 없으신가요? 아.
예, 이건 좀 다른 질문인데 당에서 경선 룰을 여론조사 삼십, 당원 삼십, 공- 선거인단 사십으로 큰 틀에서 합의했다고 하는데 동의하시는지요?
예. 합의한 바 없습니다. 당에서 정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당에 말씀드린 것은 당에서 공정한 룰을 정하면 따르겠다 이 말 드린 것밖에 없습니다.
그 말씀, <clears throat> 말씀하신 대로 국민연금이 개혁이 된다면 고갈 시기가 조금 빨라지게 되나요? 아니면
아닙니다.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것은, 이것은 그 아까 상한액 사백삼십사만 원이라는 상한액이 공무원연금이나 건강보험에 비해서 상당히 낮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국민연금의, 어, 누진 구조는 공무원연금이나 저 이 건강보험에 비해서 더 약한 상태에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백삼십사만 원이라는 그 상한액을 단계적으로 예컨대 공무원연금의 경우에 칠백만 원 넘지 않습니까? 그 정도라도 이렇게 단계적으로 올려나가도 거기에서 생기는 수입이 있습니다. 그 수입으로 이 국민연금의 최저보장액을 지금 뭐 삼십육만 원 평균 수준에서 팔십만 원 수준으로 단계적으로 올려나, 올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양쪽 재정을 이렇게 맞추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국민연금의 어떤 고갈 시점을 앞당긴다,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기존 재원을 갖다가 쓰- 쓰거나 이런 건 아닌 거죠?
기존 재원이 아니고 지금 기존 재원 하에서는 상한 사백삼십만 원, 사만 원 하에서는, 어, 평균, 그죠? 평균 삼십육만 원밖에 연금을 못 드리는데, 아, 그것을, 그것을 이 상한을 올리면 거기에서 들어오는 수입으로 이 뭐라 그럴까요? 최저 연금의 보장을 하는 그거를, 그거를 올린다는 거기 때문에 뭐라 그럴까요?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이 재정, 국민연금이 연금 재정이 뭐 더 빨리 고갈돼서 연금 고갈 시점이 앞당겨지는 그거하고 관계없이 그 안에서 해결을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은 소득이 많은 분들의 반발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 그죠? 그 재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예.
그 일 번에 말씀하신 국민연금 상한색 인상, 상한선 인상은 그러면 말씀하신 그 설명하신 재원 조달 방안 내에서 다 소화가 가능하다고 판단을 하신 건지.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결국에 일 번 이외에 이, 삼, 사 번 공약은 그러면 재원 조달 방안이 제시되지 않은 채로 발표가 되는 건데 그 뭐 연도별 세금 추, 뭐 세금 인상 방안이나 연도별 추계를 좀 언제까지 같이 제시를 하는 걸로 좀 생각을 하고 계신지.
그거는 제가 지난번에도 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지금 그 노동이나 복지하고 관련된 공약을 발표를 하면 이게 언젠가는 이제 제가 이렇게 그 중부담 공약, 중부담이 이제 복지에 관한 공약하고요. 또 노동 쪽에도 어, 저 고용보험의 어떤 재정하고 관련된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공약 안에, 제가 발표한 공약 안에. 그것들을 제가 공약 발표를 어느 정도 완성하는 시점에 그 가계부를 제가 이게 얼마나 앞으로 오 년간 얼마나 어, 지출이 필요하다를 먼저 추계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거기에 필요한 어, 세제 개편 방안이 어, 어떻게 된다. 그거까지 제가 발표를 드리겠다고. 그러니까 제 공약 발표하는 이, 이것은 순서의 마지막에 어, 그런 어떤 이 뭐라 그럴까요? 복지 같으면 제가 중복, 중복지에 대해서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데 중부담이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한 이 그림을 제가 제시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공약을 계속 발표하고 있는 단계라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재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그걸 세금으로 한꺼번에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컨 공약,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공약 중에 그, 이, 그 기초연금, 사 번의 기초연금을 그 하위 오십 퍼센트한테 더 드리겠다. 아까 우리 강 기자님 질문하신 그 부분도 액수가 이제 시기와 금액에 따라서 액수가 나오는데 그거 하나만 가지고 지금 제가 조세제도를 이렇게 바꾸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공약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모-, 모두 모아서 제 생각에 지금 이제 삼월 이일이고 초인데요. 만약 대선이 앞당겨지면 어, 분명히 제가 늘 중부담 중복지라고 말씀드려온 그 중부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인, 어, 조세 개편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때 제가 발표한 공약의 모든 지출과 거기에 필요한 재원과 그거를 한꺼번에 제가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국민, 국민연금 그 하한선 팔십 퍼센트 인상은 그 대통령 임기 오 년 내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어떤 구조가 짜, 예, 팔십만 원 인상을, 예.
팔십만 원요. 최저, 최저임금액 팔십만 원. 예, 그거는 오 년 내에 그렇게 하겠다는 거지. 지금 평균 예컨대 삼십육만 원이고 지금 최저가, 최저 육만 원 그거는 조금 예외적인 경우긴 한데 옛날에 국민연금을 제도를 처음 도입할 때 이렇게 몇 년 아주 작은 액수로 가입하신 분들 그분들한테도 드리겠다고 약속을 해가지고 그게 계속 이래 넘어오면서 그래서 그때 가입하신 주로 지역가입자들인데 아주 소액으로 가입하셨던 분들이 지금 거기에 대한 연금 육만 원 이런 식으로 월 육만 원 이렇게 받고 있는데요. 그건 좀 예외적인 경우긴 합니다만은 그런 부분들을, 어, 고치려면 갑자기 최저연금액 팔십만 원으로 갈 수가 없으니까 오 년 안에 최저연금으로 팔십만 원으로 가기 위한 일종의 로드맵이랄까요. 그런 부분을 아까 말씀드린 사백삼십사만 원의 상한액을 올리는 속도와 이 최저임금액이 올라가는 거를 맞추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산모지원?
예. 아, 그렇습니까? 아, 그 내가, 내가 예? 어, 어, 어. 아까 내가 좀 정정할게요. 아까 황수경 기자 말씀하신 산후조리 비용, 이거는 산후조리원에 가든 안 가든 다 드리는 걸로 정정을 하겠습니다.
네네.
예.
아, 그러면은 안 가도 삼백만 원까지.
예, 예, 예. 그냥 산후조리원 이용 비용이 아니고 산후조리 비용으로 삼백만 원을 건강보험에서 부담할 수 있도록, 그래 모든 산모에 해당하는 걸로 정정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건 현금으로 주시는 거예요? 뭐 어떤 방식으로 지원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당연히 현금 지급이 돼야 되겠죠. 예.
현금 지원. 그러면 결국에는 아이 한 명 낳을 때마다 삼백만 원씩 다 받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예.
권지윤 기자 제일 좋아요.
삼백만 원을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고 건강보험이 부담하도록 하는 거잖아요. 예, 건강보험이 부담하도록 하는 거니까, 어, 잠깐만요.
건강보험에서 그냥 산후조리원 가든 안 가든 다 처리가 됩니다. 건강보험에서 현금으로 지급.
하여튼 그 부분은 모든 산모한테 삼백만 원 비용을 들이대, 산후조리 비용으로 들이대, 그걸 만약 산후조리원을 이용하게 되면 영수증을 건강보험에 첨부하는 거고, 산후조리원을 이용하지 않는 산모에 대해서는 어, 똑같은 혜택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건강보험에서 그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지 그 방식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하나 더 질문 드리면요.
예.
예. 이런 그 연금 같은 경우에는 부정수급이 이제 늘 문제가 될 것 같은데 부정수급을 좀 방지할 수 있는 방안도 조금 생각하신 게 있는지.
연금의 어떤 경우에 부정수급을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뭐 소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속일 수도 있고 그런 문제들이 좀 있을 수 있는데요.
아, 아, 그거는, 예, 그거는 뭐 기초생활보장이나 국민연금이나 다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 만약 그렇게 소득을 일부러 줄여가지고 했으면 그러면 연금을 받아가는 액수도 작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거는 기초생활보장하고는 제가 보기에는 좀 다를 것 같은데, 기초생활보장은 소득을 줄이면, 감추고 줄이고 이러면 기초생활보장이라는 혜택을 받는 범주 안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건 돈을 받을 수 있는 건데, 연금의 경우에는 자기 소득을 만약 줄여서 뭐 신고하는 그런 방법이 있어서 줄여 신고를 하면 그만큼 납부액도 예, 작아지고 나중에 받는 보험료도 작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은 글쎄요, 그거 요즘은 뭐, 뭐 엄청나게 그 소득 관련 이 세무 그 이 전산 자료가 뭐 최근에 몇 년 사이에 엄청나게 <laughs> 이, 이 정확해져 가지고 그런 어떤 세무 전산망 조차도 피하면서 그렇게 소득을 줄여가지고 또 연금도 작게 받아가는 걸 스스로 그래 하는 경우에 그거는 뭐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은 아마 지금 마-, 마-, 질문하신 포인트는 최저임금액이라는 걸 팔십만 원 정도까지 단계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보장을 하면 그러면 소득은 줄이면서도 그 팔십만 원을 받아가는 그런, 그런 이제 일종의 도덕적 해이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예, 그 점에 대해서는 한번 더 어떻게 소득의 의도적인 축소 신고 및, 어, 최저임금액 팔십만 원을 받아가는, 받아가는, 어, 그런 문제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음, 그 최저 최저연금액 자체를 올리면 그러니까 그 이후 십 년 이후를 납부했던 사람들 그 연금에도 그 인상 효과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십이 년 뭐 십삼 년을 냈는데 뭐 팔십만 원 언저리를 받는다거나 할 수도 있는 건 아닌가 해서요.
예.
그래서 팔십만 원을 올리는 대신에 나머지 윗단계 사람들보다 더 오래 납부한 사람들.
그거는 당연히 조정이 돼야 되겠죠. 더 오래 납부해서 더 많은 연금을 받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최저임금액 팔십만 원 때문에 뭐 똑같이 받는다든지 심지어는 뭐 이 역전 현상이나 그런 거는 당연히 없도록, 예, 조정을 해야 되겠죠.
질문 더 없으시면은 이상입니다.
예, 예, 끝에 질문.
상한액 사백삼십사만 원을 단계적으로 올리신다고 했는데 최종적으로 얼마까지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 계산을?
지금 생각하고 있기로는 공무원연금 대사, 그 상한액 이 이제 칠백팔십오만 원인데 그까지는 아니더라도 하여튼 지금 사백팔십사만 원에서 사백삼십사만 원에서 어, 뭐 상당 부분은 저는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자세한 계산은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거는 기본적으로 취지가 하여튼 사백삼십사만 원을 올려서 거기에서 발생하는 일종의 그 뭐 세금은 아니지만 거기에서 발생하는 연금 재정의 어떤 수익을 가지고 밑부분을 이렇게 최저임금액을 단계적으로 인상해 나가는 거니까 거의 맞춰서 팔십만 원 정도 되려면 어, 어느 정도, 어, 상한액을 설정에 맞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 김세영은 그 정확한 숫자가 있나요?
그 일단 오십 퍼센트 정도를 목표로 해서 그 사백삼십사만 원 일 점 오 배
오십 퍼센트라는 게 지금의 오십 퍼센트죠. 오십 퍼센트니까 이백, 이백십칠만 원 정도 더하면, 예,
예, 더하는 더하면은 그 어, 연금보험료를 현재 구 퍼센트, 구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까지 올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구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까지. 예, 방금 말씀이 사백삼십사만 원에 오십 퍼센트니까 이백십칠만 원이죠. 그렇게 더하면 그러면 육백오십일만 원 정도 되니까 지금 공무원연금 상한액보다는 한 백만 원 이상 낮습니다만은 한 육백오십일만 원 정도까지 상한액을 올리면 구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까지 그 재정을 예, 올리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이 최저임금액의 단계적 인상에 쓴다, 대충 이런 생각인데요. 어, 그 정확한 스케줄과 그 정확한 연금, 이거는 기본적으로 국민연금 재정에 이 마이너스를 예, 손실을 안, 안 끼치고 구조를 바꾸는 거니까요. 그 정확한 그 스케줄과 오 년 안에 아, 그렇게 바뀌는 그 부분은 제가 한번 인구 문제도 있으니까요. 한번 추산을 해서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른 질문이 없으면 예, 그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